안녕하세요 여러분. 계란을 삶아 먹을 건데요. 실리콘으로 된 집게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요새 요리를 많이 못하다 보니까 바빠갖고 더 바빠졌죠? 끓는 물에 계란을 넣으시고, 그 다음에 넣을 때는 약불로 줄이라 그러더라고요. 그 계란 삶는 법 유튜브 아저씨 말씀을. 그리고 이제 저는 한 17분 정도 삶을 겁니다. 잠깐만, 시간 재야죠. 그 다음에 약불로 놓으라 그러더라고요. 중약불 정도로 불을 줄이라 그러더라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계란이 아직도 다 익지 않았는데 미리 해버렸어요. 아직 다 안 익었는데. 이제 불 끄고, 이제 미열로 조금 익히겠습니다. 세상과 싸워나가며 싸워나가며 너의 자리. 아이고, 터졌죠? 왜 터졌지? 어이가 없네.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. 이제 우선 급하게 계란을 하나 빨리 깠습니다. 여러분 보여드리죠? 저의 계란 삶는 실력을요. 이 새노란색이 보이나요? 짠! 비벼 이제. 먹자! 배고프다. 먹방 편입니다. 먹어볼까요?
잘 먹었습니다.